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이게 빨리 올 줄은 몰랐는데. 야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지금 어디를 가냐면 제가 이제 시험이 끝나서 지금 생일 카페 가려고 합니다. 지금 한강 건너는 중입니다. 일단 지금은 괜찮은데 이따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지금 비는 많이 안 오고 그렇게 덥지도 않아서 서두르면 집까지 무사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 바로 앞이에요. 와, 나 생카 처음 가봐. 와. 짠. 이렇게 받았어요.
좀 쉬어야지. 다 했어?
일단 음료수부터. 진짜 맛있어. 다 먹었으니까 이제 다른 생일 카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동원이 생카 갔다 왔고 이제 호영이 생카 가려고 합니다. 호영이 생카는 오늘 처음 하니까 서두르면 굿즈 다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처음 가는 거니까 큰 거는 안 바라고 전체 특전이라도 다 받고 싶어요.
좀 폴라로이드 꾸며봤어요. 방금 브이에프였다. 빨리 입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똥손이라 좀 못 만들긴 하는데 어때요? 제가 만든 것 중에서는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은데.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지금 비가 안 오니까 다리 건널 수 있을 것 같아요. 빨리 가면은. 압구정역에서 한 역만 지나가면은 다리 건너져가지고.
이번 역은 옥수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경의중앙선.
아, 밀지 마, 나 밀지 마, 밀지 마, 나 밀지 마, 밀지 마. 아, 아까도 더 온 것 같아. 야, 똑같은 거. 나 아까도 케이크도 몰리. 이거 별거 아니네. 아, 맛있네. 밀지 마. 케이크 어디 갔어? 이렇게 시험 끝나고 오늘 압구정도 가고 홍대도 가고 해서 오랜만에 나가니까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아, 진짜 저 생일 카페 처음 갔다 오는데 폴라로이드 너무 많이 꾸몄나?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안녕.